잠언 삼십일 장입니다. 잠언 삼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저하고 한 절씩 교독을 하겠습니다. 르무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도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굽게 할까 두려우니라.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하는 자에게 줄지어다. 그는 마시고 자기의 빈궁한 것을 잊어버리겠고 다시 자기의 고통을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구절 같이 읽습니다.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아멘. 잠언 삼십일 장 가운데 오늘 마지막 장을 살펴봅니다. 어, 지난주에 말씀드린 삼십 장은 아굴이라는 사람이 쓴 것입니다. 오늘 삼십일 장은 어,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이 아들을 훈계한 내용입니다. 나머지 일 장에서 이십구 장까지는 솔로몬이 썼습니다. 르무엘 왕이 누구인지는 정확하게 모릅니다. 성경 어디에도 그 이름이 기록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성경학자들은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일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말합니다. 가장 많은 학자들이 말하는 것은 르무엘이라는 이름이 솔로몬의 또 다른 이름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본문에 나오는 이 교훈의 내용들이 솔로몬의 이야기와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한 가지는 르무엘이 히스기야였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그 이유는 솔로몬이나 히스기야나 가장 현명한 지혜로운 왕들이기 때문에 바로 이 잠언서, 지혜와 현명함에 대한 것을 가르치는 이 잠언서에 바로 이 히스기야가 그 아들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하지만 이 솔로몬이라는 것이 그 학설이 더 많은 이 본문과 근접한 사람입니다. 만약 솔로몬이었다면은 그는 어머니의 간곡한 교훈을 듣지 않은 사람이 됩니다. 결국 교훈을 저버리고 우상이 들끓는 나라로 만들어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 르호보암 시대에 이르러 나라는 둘로 갈리워지는 큰 아픔을 겪게 됩니다. 만약 르무엘이 히스기야였다 이렇게 추정을 한다면은 어머니의 교훈을 명심하고 잘 지킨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 나라를 큰 위기에서 건져내게 됩니다. 우상을 타파하고 모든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쫓는 나라가 되게 만드는 것, 그게 히스기야가 했던 일입니다. 어머니의 교훈은 참 중요합니다. 아들은 어린 시절 어머니와 가장 오랜 시간을 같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머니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고 자라납니다. 어머니와 아들이 어떤 특별한 관계인지 오늘 이 절이 그것을 우리들에게 얘기해 줍니다. 이 절 보세요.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어머니만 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어머니가 아니고는 이런 얘기 못합니다. 내 태에서 난 아들아. 어머니 태에서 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오직 어머니의 태에서만 사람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서원대로 난 아들아 이렇게 말합니다. 어, 여러분, 사무엘이 어머니 한나의 서원에 따라서 세상에 나온 아들입니다. 솔로몬 역시 비슷합니다. 솔로몬의 어머니가 누구죠? 그 유명한 밧세바입니다. 이 밧세바와 다윗의 이 부정을 통해서 난 아들이 솔로몬입니다. 하나님이 이들의 부정을 책망하셨습니다. 그리고 벌하셨습니다. 그것이 두 사람 사이에 난 첫 번째 아들이 죽습니다. 어릴 때. 그것이 성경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밧세바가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그리고 만약 아들마저 없다면 그의 삶은 참 비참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서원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네 태에서 난 아들이 다윗을 이어서 왕이 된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어머니 밧세바는 얼마나 간절하게 하나님께 서원하며 기도를 했을까요? 그렇게 선한 아들이 바로 솔로몬입니다. 여러분, 어머니와의 이런 깊은 정, 이런 정 때문에 아이들은 어머니의 말을 귀담아 들으려고 합니다. 이 철이 없을 때는 잘 안 듣지만 철이 있을 때는 이 어머니 말에 참 경청하는 게 많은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어머니가 아들에게 하는 교훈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간적 욕망에 힘을 쏟지 말아라. 이게 어머니의 교훈입니다. 삼 절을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왕이 되면 여자를 가까이 할 수 있는 특권이 생깁니다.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것, 이걸 바로 조심해야 합니다. 솔로몬은 가장 큰 지혜를 가진 사람입니다. 문제는 그 지혜가 자기 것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지혜는 잘못 나가기 시작합니다. 지혜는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써야 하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입니다. 그런데 그 지혜를 자신만을 위해서 쓰려고 할 때 그 지혜는 비수가 돼서 나를 찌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은 이웃 나라들과 평화를 맺는 최고의 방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혼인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그 나라의 공주가 솔로몬의 왕비가 되면 그러면 그 나라와 싸울 이유가 없습니다. 오히려 어려울 때 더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그런 인척관계가 됩니다. 솔로몬은 이 지혜를 마음껏 사용했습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삼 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왕은 후궁이 칠백 명이요 첩이 삼백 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너무 자기 마음대로 했습니다. 지혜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그 지혜를 통해서 이 방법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 물었어야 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해도 되는 것입니까? 하지만 솔로몬은 묻지 않았습니다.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결과는 너무 좋았습니다. 이 지혜에 따라서 좋은 방법을 쓰니까 결과가 좋았어요. 전쟁이 사라졌습니다. 부와 명예도 따라왔습니다. 그래서 더 마음껏 자기 지혜대로 이웃나라의 여인들을 자기의 왕궁으로 불러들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문제는 숨겨진 결과입니다. 이 지혜를 자기 마음대로 쓰려고 할 때 어떤 결과가 숨겨져 있을까요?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어떻게 이 많은 여인들을 이기겠어요? 어떻게 다 관리를 하겠습니까? 어머니가 당부한 교훈을 솔로몬은 따르지 않았습니다. 여인들을 여러분 멀리하면은 문제가 어떻게 될까요? 그 나라와 관계가 안 좋아집니다. 다시 싸움이 벌어집니다. 집으로 돌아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여인이. 그러면 철천지 원수가 되고 말 것입니다. 결국은 여인들의 말을 들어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남녀 관계가 단순히 지혜로 해결됩니까? 머리 쓴다고 해결됩니까? 아니거든요.
조그만 감정 하나가 마음을 상하게 만드는 게 여인과의 관계 아니겠습니까? 그 많은 여인들의 감정을 무슨 수로 다 감당을 하겠습니까? 그 신실했던 솔로몬이 타락하기 시작합니다. 여인들의 말을 듣기 시작하면서부터 우상을 섬깁니다. 이 여자 말을 들어주면 저 여자 말도 들어줘야 합니다. 정신이 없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에서 나오는 욕망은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것, 그걸 하는 것, 이걸 욕망이라고 말합니다. 결국 그 욕망의 끝은 멸망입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상황이 올 때, 내 지혜로 할 수 있는 상황이 올 때 참 조심해야 합니다. 이게 과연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사용하는 것인가? 아니면 내가 하고 싶어서 내 마음대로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사용하는 것인가? 르무엘 어머니의 교훈을 새겨서 들어야 합니다. 오히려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 그게 축복입니다. 그게 은혜입니다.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서 마음도 아프고 그것 때문에 기도하기 시작하고 조심하게 되고, 이것이 더 은혜요 축복이라는 겁니다. 나를 지키시려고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욕망을 절제해야 된다는 또 한 가지 교훈이 나옵니다. 술을 마시지 말라는 겁니다. 사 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도다. 왕이 되면 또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 술 마음대로 마십니다. 모든 모임들, 만남이 대부분 술자리를 동반하는 것을 아마 이 고대 역사 같은 데서 보셨을 것입니다. 왕궁에는 최고의 술이 아주 즐비하게 있습니다. 왕은 어느 때라도 그 술을 가져다 마실 수 있습니다. 술은 육신을 즐겁게 하는 가장 쉬운 도구입니다. 여러분, 솔로몬도 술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전도서 이 장 삼 절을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여러분, 참 인간의 고민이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이 솔로몬이 지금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는 걸 한번 잘 보세요. 두 가지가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현명하게 생각하기를, 지혜롭게 생각하기를, 그 뜻입니다. 내가 어떻게 하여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릴까? 참 좋은 거죠. 내 마음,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을 어떻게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이걸 다스릴 수 있을까? 그런데요, 그 다음을 보세요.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여러분, 마음은 지혜가 다스리게 소원하면서 몸은, 육신은 술로 다스리는 것, 술로 즐겁게 하는 것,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이걸 같이 할 수 있을까? 이걸 지금 솔로몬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마음은 지혜에다 맡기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몸은, 육신은 술에다 맡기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지혜에 맡기는 것은 마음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육신도 몸도 지혜에 맡겨야 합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육신을 술에 맡겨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 육신이 그렇게 만만한 존재가 아닙니다. 마음이 하고 싶은 대로 움직여주는 것, 결코 몸이 아닙니다. 육신은 죄의 지배를 받습니다. 죄가 이끄는 대로 끌려갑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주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 보세요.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눈에 보이는 우리 육신이 나쁘다는 이야기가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된 욕망, 그걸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힘든 것을 싫어합니다. 편안하고 안락한 것을 좋아합니다. 여러분, 운동을 해야 되는 거 다 알아요. 근데 운동하기 싫을 때가 있어요. 아, 그냥 편하게 있고 싶어요. 쉬고 싶어요. 오늘은 안 나가고 싶어요. 여러분, 육신이 힘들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은 피곤한데, 오늘은 힘든데, 오늘은 그만둬야지, 이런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런 육신을 설득하는 게 뭐죠? 마음입니다. 아, 그래도 안 돼. 그래도 오늘은 나가야 돼. 여러분, 그래서 마음이 육신을 끌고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만 우리가 바로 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육신이 가는 대로 가는 거예요. 아, 오늘은 힘들어서 안 돼. 마음도 아, 그래, 그러자, 이렇게 되는 거죠. 바울이 지금 그걸 얘기하는 것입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립니다. 성령은 육체를 거스립니다. 이 둘은 반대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술을 좋아하는 것 바로 이 육신이 좋아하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술에 우리 육신을 맡기면 결국 성령을 거스르게 됩니다. 성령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우리 육신이 편안하고 좋아하는 것까지도 성령께 맡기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가 연약한 자를 돌보는 것입니다. 팔 절 보세요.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여러분, 성경에 왜 그렇게 고아와 과부, 나그네를 돌보라고 강조하고 있을까요? 연약한 자를 돌보는 게 하나님 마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어떤 자녀를 가장 많이 사랑합니까? 지금은 뭐 자녀가 막 하나 둘밖에 없어서 그게 잘 표시가 안 나지만은요, 자녀들이 많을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자녀를 가장 많이 사랑할까요?
아픈 자녀입니다. 병든 자녀, 장애를 가진 자녀, 힘들어하는 자녀, 실패한 자녀, 이런 자녀를 부모는 가장 사랑합니다. 그 곁에 늘 있어주고 싶어 합니다. 부모가 다른 자녀들에게 가장 고마워할 때가 언제인가요? 아픈 동생을 돌봐줄 때입니다. 여러분, 부모는, 특별히 어머니는 이런 마음을 갖습니다. 이 아픈 자녀를 가졌을 때 하는 소원입니다. 내가 그 아이보다 하루만 더 살면 좋겠다. 왜 그럴까요? 내가 그 아이보다 먼저 죽으면 이 아이를 돌봐줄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더 살겠다는 게 아닙니다. 오래 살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내가 이 아이보다 하루만 더 살면 좋겠다. 여러분, 이게 어머니 마음 아닌가요? 그런 어머니에게 아이들이 말합니다. 엄마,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이 동생을 끝까지 돌볼게요. 그때 엄마는 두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흐릅니다. 너무 고마워서, 너무 감사해서, 엄마의 마음을 알아주기 때문에 그게 바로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똑같습니다. 하나님도 가장 약한 자, 어려운 자, 힘든 자를 가장 사랑하십니다. 그게 하나님 마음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서 사역하시는 동안에 늘 가까이 했던 사람이 누굴까요? 가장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입니다. 죄인인 사람들입니다. 배척받고 무시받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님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사역의 동기가 이 한 구절 한마디에 다 들어있는데요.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불쌍히 여기시니. 이게 주님의 마음입니다. 그렇다면 그 주님의 마음을 가장 위로하고 주님의 마음을 알아주는 게 뭘까요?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연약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 이게 바로 어머니가 르무엘에게 교훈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바로 이 마음에서 기적이 나오고 고침이 나왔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마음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도 연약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달라고 마음에 소원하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머니가 르무엘 왕에게 간곡한 교훈을 합니다.
우리는 어머니들에게 어떤 교훈을 받았습니까? 어머니의 교훈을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인간적인 욕망에 힘을 쏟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육신과 몸마저도 성령께 맡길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고 했습니다. 주님 근처에는 늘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주님, 주님의 마음이 그곳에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마음도 힘들고 어려운 사람에게 가 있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어제 수술을 마친 교우가 있습니다. 하나님 지켜주시고 수술한 부위가 온전히 회복되도록 축복해 주시고 주님 또한 어떤 후유증도 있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 또 다리가 아파서 교회를 나오지 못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 다리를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건강함을 주셔서 주님 앞에 나와 온전히 예배하고 감사하는 주의 백성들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